또 어딘가로 왔습니다. 여기는 어딘가? 코뮤니다드. 코뮤니다드코뮤니다드에 왔습니다. o e a r e n 아, 여기서 뭘 사라고 하는 거같네그래뭐 하나 정도 는뭐사줄수 있겠죠? 이 사실 이런 게 한국에 가면 굉장히 촌스러운데요. No. 이게 아마 다 알파카나 라마 그 털로 만들었을 거예요. 저는 여기서 살거다 샀기 때문에 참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 좋을 거 같긴 한데, 이제는 어느새 원래부터 영어를 못했지만 영어보다 스페인어가 좀 편합니다. 그래서 영어가 잘안 나와요. 안 그래도 영어를 못했지만 어이 가이드 돈을 벌어주기 뭔가 사야 되긴 하는데. 모르겠네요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습니다. 좀 많이 봤기 때문에 흥미가 없습니다 리, no? 스 <laughs> 저랑 소피는 이제 뭐 흥미가 없어서 잠깐 나왔습니다. 뭔가를 만들고 있네. g okay. o

왜저 그 시골의 향기가 물씬 풍깁니다 음 호호. 음 예? 이 동네 개들은 물질 않아요 아마도 애들이 순합니다. 저수지라고 해야 되나? 호수라고 해야 되나? 아이가. <laughs> 아 이거 마이스노. 아주 자연 친화적인 곳입니다. 뭐 이쪽 보면 그 식당들이 막 질비해 있어요. 계속 그 여기까지. 우리늘 소피네 초콜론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도 헷갈리는데 큰게 초클론이고 작은게 마이스예요이 구별을 안해 되게 웃긴게 레몬하고 리, 레몬하고 라임은 구별을 안하면서 옥수수는 구별 안해 <laughs> e <laughs> s o No, no. 저 돼지고기가 치찰원인가 봐요. 그건 저도 몰랐습니다. 뭐어나안 먹어봤나, 먹어봤나? 네, 지금 여기는 딴보마차입니다. 딴보마차. 아, 이거 대충 들어보니까 이거 높다 그랬어. 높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소피는 여기 지금 유일하게 영어를 할줄 아는 사람이 기 때문에 옆 여기, 상붙 여기, 닙니다 개인 투어라고 봐도 되지 얘는 기 여기, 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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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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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이 u need t 0 e provision of water. I'm going to drink w a t e

높다는데. 아, 머리가 어지러워요, 머리가 어지러워요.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언제나처럼 옷을 팔려는 사람들이 호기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저 이상한 새소리가 나를 또 이끄는구만. <웃음> <웃음> 여기 담보바 차인데 인터넷이 안 돼요. 그래서 검색을 못 하겠네. 뭔지 모르겠어요. 자막으로 한번 깔겠습니다. 담보바 차에. 응. 아 힘들어. 이거 말고 하나 더 있대요. 이거 하나 말고 더 있으니까. 빨리 버스 타고 가서 다음 투어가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 다음 투어 하고. 아밥 먹고 쉬든가. 알습니아 아, 너무 힘들어. 아뭐이깐 사도. 아 5분 탔나 3분? 뭐, 가까운 근교에 또 뭔가 왔습니다. 푸카 푸카 뭐야? 푸카 부카, 푸카라 푸카 부카 푸카라? 푸카 부카 푸카라. 푸카 어, 부카 푸카라 왔습니다. 푸카 푸카라. 저기 푸카 푸카라. 됩니다. 돌입니다 돌 성벽. 뭔지 모르겠네요. 여기 또 인터넷 안 되거든요. 자막을 한번 띄워드릴게요 푸카 푸카라. 이 대자연이 느껴지죠?

뭐 성벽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성벽이지 않았을까, 뭐 방어로 잉카 제국에 확실한 건 아닙니다. 느낌이 올라갑니다. 아. 제 투어 이번에 매대진 이후로 두 번째인데, 아 너무 빡세네. 특히 여기는 오산지 어, 들어가지고, 아 어, 너무 힘들. 어. 아뭐한 5분만에 다 보고 갑니다 어. 네, 여기 뭐랄까 계속 그 도라고 계속 산만 나오니까 노잼 어, 역시 저는 유적지하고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버스로 돌아가겠습니다 또 아, 오늘 다섯 개 한다 그랬는데 네개 했네. 어, 어쨌든 뭐잘 됐습니다. 소피가 좋아하는 스시집에 갑니다. 스시 초밥집 같이 밥 먹기로 했어요. <목소리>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맛있는 스시를데 자신의 최고의 스시였대요. 내가 여기, 그, 생선이나 이런 거, 만, 아, 좀, 수진국이라서 좀, 그럴 것 같다니까, 여기에 좋은 해변이 있어서, 세비채를 그걸로 만든대. 그래서, 생선이 매우 신선하대. 맛이 되게 좋대요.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아.

소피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응? 음. 어, 스페 맨, 토스 오케이. 스피혹스 하든 인글리시 메뉴? 라이크. 아, 인 s a 어제도 메뉴 이렇습니다. 메뉴. 요 Do you like lomo saltado? 어? 스또스 오케이. 뭔지 모르스 그냥 다좋다그랬습니다조타게스다시타르스는다르스는다르스르다다조다조이르스는다다 <laughs> <아주 귀여운 층입니다. 웃음> <laughs> <laughs> 얼마나 맛있 는지？오케이, 네. 연인데쓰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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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기 보다 롤 입니다. 롤 캘리포니아 롤. 소피는 밥을 좋아한대요. 러모사타로. 러사타로 응. I don't remember. <웃음> <웃음> 밥을 좋아한대요. 뭐 간장 찍어 먹을더 간장이 나온다. 간장이 아니었델리아키 소스에. 제가 생각한 스시랑 좀 달라요. 여기 밥은 좀 찰기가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아니 소피가 저한테 밥을 사줬어 이마법사 흔치 않은 경우인데 역시 아시아인이 최고입니다. <웃음> <웃음> 아 그래 꼭 제가 뭐 사주고 싶다고 카드를 대길래 나는 반반 하자는 줄 알았거든. 근데 나한테 사주겠대. 왜 사주냐 그래서 친구이기 때문에 사준대. 야 감동에 눈물이 납니다. 저는 그녀에게. 꼭 무언가를 사줄 거예요. 어쨌든, 작별 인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피곤하거든요. 아, 우리 소피는 집이 저쪽이라고 해서 갔고요. 저는 다른 방향이라, 아, 믿을 수 없습니다. 어, 너는 나의 친구니까 내가 밥을 사준다니, 야. 나는 얘가, 처음엔 제가 사줄까 하다가, 아, 여기가 애들한테 너무 많이 사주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반반 내려고 했는데 얘가 카드를 들더라고. 그난 얘가 현금이 없어가지고 카드 결제를 하려고. 난반 원래 한80 해서 나왔는데 50 해서 줬거든요. 50 해서 소를. 일단 괜찮대. 왜 괜찮냐? 일단 친구니까 내가 사주겠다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냐? 친구래. 어 아, 그러냐고. 그럼 내가 이제 다음에 마있는걸 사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죠 결론은 그겁니다 다음에 마있는걸 사주겠다 아이스크림은 당연히 내가 사줬죠 제가 8월 5일까지 쿠스에 있거든요 근데 내가 아 오늘 저녁, 자녀, 저녁에 보자고 하니까 내일 무지개산을 가기 때문에 일찍 자야 된데 그래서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무지가 산 저도 그거 있는데 4시 반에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찍 일찍 자야 돼. 오늘 맥주 먹을래 그랬더니 아 오늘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근데 내일은 또 제가 마추픽추 때문에 딴데 가요 지역을 쿠스코 말고 딴 지역으로 마추픽추 가는 지역하고. 쿠스코랑 좀 거리가 있어서 기차 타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하고 내일 모레 쿠스코에 없습니다. 그래서 갔다 와서 어너 언제까지 있니? 그랬더니 자기 8월 5일까지 있나. 어 나도 8월 5일까지 있는다. 그럼 그때 나한테 꼭 연락해라. 내가 네가 좋아하는 그 무엇이라도 사줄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름답게 이별을 했습니다. 어쨌든 저도 피곤하기 때문에 아, 기분이 되게 좋네 아, 아름답습니다. 음 먼저 이렇게 어? 오늘 처음 봤는데 이 투어에서 본 사람인데 말도 안 통하고 이렇게 저에게 친절을 베푼다는 건 정말 감동적인 일이에요. 제가 꼭 갚을 겁니다. 우리는 이제 완벽한 아미고스가 됐습니다. 어쨌든 저 피곤할까 집에 갈게요. 차오.